아멘. 잘 읽으셨어요. 우리 옆에 계신 분에게 반갑게 인사합시다. 오늘도 좋은 날, 은혜 받는 날 됩시다. 오늘도 좋은 날, 은혜 받는 날 되십시다. 귀한 화요일 주신 말씀을 가지고 세상이 미워해도 세상을 이기자, 세상이 미워해도 세상을 이기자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아, 요한복음을 읽다 보면 전체적인 이 구조가 파악이 안 돼서 어떤 때는 이게 무슨 내용이다, 무슨 내용 속에 이게 나왔는지 구절구절은 그냥 쉽게 이해가 되는데 전체적인 흐름이 이해가 안 될 수도 있어서 제가 조금 정리해드리면, 아, 요한복음 십삼 장에서 예수님께서 세족식 하시면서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셨다. 그 세족식 나오거든요. 그러면서 그때 어, 너희 중에 한 사람이 나를 팔 것이다. 그래서 이제 그 가룟 유다 도망가고 베드로에게 내가 닭 울기 전에 세 번 나를 부인한다. 제자들도 마음이 불안하고 예수님은 걸핏하면 삼 일 만에 고난받고 부활한다. 이런 몇 가지 불안 중에서 예수님이 본격적으로 예수님이 하셨던 첫 설교는 산상설교였어요. 그래서 어, 뭐 마음이 가난한 자는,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며, 이런 산상설교가 첫 설교였고, 그다음에 예수님이 돌아가시기 직전에 하셨던 설교가 다락방 설교. 오늘 십사 장, 십오 장, 십육 장 이게 마지막 설교입니다. 그래서 이 예수님의 마지막 설교는 무조건 잘 들어야 되는데, 이 마지막 설교는요, 주제가 세 가지입니다. 크게 주제가. 그러니까 제자들이 불안함 중에 어떻게 해요? 근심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근심하지 말고 나를 믿으라 이거예요. 근심 대신 믿음으로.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성령을 받자, 능력 받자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이제 오늘 본문에 해당이 되는데 뭐냐? 어, 다락방 설교 맨 마지막 주제는 열매를 맺자. 열매를 맺자. 무슨 열매? 관계 속에서. 우리는 많은 관계를 맺고 있습니다. 이 관계를 크게 세 종류로 하면 하나님과의 관계, 그 다음에 이웃들, 동역자들, 우리 서로 서로 이웃과 관계 속에서, 그 다음에 세 번째는요, 세상과의 관계 속에서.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맺는 열매는 어떻게 맺는 거냐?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요한복음 십오 장 시작할 때 나오죠. 그래서 거기서 하나님과의 관계는 붙어 있어야 된다. 하나님께 접붙임 받아야 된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어제 말씀드렸죠. 이웃들, 동역자들과의 관계 속에서는 어떻게 되느냐? 사랑을 배우고 실천해야 된다. 그래서 내가 너를 종이라 하지 않고 친구라 하였노니, 친구를 위해서 목숨을 버리는 사랑으로 사랑을 예수님께 배워서 사랑을 실천해서 이웃과 관계 속에 열매를 맺어야 된다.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는 붙어 있음으로 열매를 맺고, 이웃과 관계 속에서는 사랑을 배우고 실천함으로 열매 맺고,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이제 세상과 관계예요. 근데 세상은 그 당시에 욕망과 돈과 쾌락을 추구하는 하나님 없는 세상이에요.
당연히 예수 믿는 사람은 이런 세상 속에서 어려움이 있어요. 그래서 고난의 문제를 다루고 있어요. 그러니까 고난의 문제를 잘 처리하는데 고난 중에도 열매를 맺어야 된다. 그래서 오늘 그것이 설교의 제목입니다. 세상이 우리를 미워합니다. 왜 미워하느냐? 오늘 십팔 절부터 딱 나오죠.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한 줄 알라. 그러니까 세상이 우리를 미워한다는 게 일부러 예수 믿는 사람을 뭐 공개 저격하는 뭐 그런 기독교 박해 국가가 있죠. 근데 그런 거 말고 우리 같은 경우는 겉으로는 세상이 우리를 미워한다고 못 느끼죠. 근데 우리도 미워한다는 거예요. 이유가 딱 하나입니다. 우리는 소속이 달라요. 저와 여러분의 소속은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닙니다. 우리는 천국 백성이에요. 하나님에 속한 자, 하나님의 아들과 딸들이에요. 우리가 전부 다. 그죠? 그러면 우리의 소속과 근본 뿌리는 하나님의 자녀고 예수님께서 피값으로 산 자녀이기 때문에 세상이 우리에게 요청하는 건 뭐냐 하면은 돈이 많아야 된다. 쾌락을 추구해야 된다. 그리고 욕망 중에서 권력을 욕구해야 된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우리를 가로막고 있기 때문에 이런 돈이나 쾌락이나 권력의 욕구들을 우리는 어떻게 해요? 천국 백성으로서 너무 연연하지 안 된다 해서 크리스찬들을 미워하는 이유는 그들과 소속이, 우리가 세상과 소속이 다르기 때문이에요. 우리는 이 땅 가운데 살고 끝나는 인생이 아니에요. 그렇다면 돈도, 돈도 많아야 되고요. 쾌락도 계속 그 즐거움도 찾아야 되고 끊임없이 권력 욕구에 혈안이 되어 있어야 되는데 우리는 그런 거 하는 것 같다가 멈추잖아요. 아, 천국 갈 준비해야지. 기도해야지. 하나님이 뭘 좋아하실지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지. 그래서 세상의 욕망과 욕구에 대해서 우리는 걸림돌이란 말이에요. 소속이 다르기 때문에 우리는 미움을 당하니까 세상은 우리를 핍박하고 증오하고 결정적인 순간에 우리를 비난합니다. 뭐 속된 말로 예수 믿는 것들은 이상해. 저것들은 무슨 즐거움으로 살아. 뭐 술 담배도 하나 못하는 것들이 뭔 인생을 알아. 뭐 이런 식으로 우리를 비하하고 조롱하고 비난하고 미워하겠죠. 이유는 하나입니다. 우리의 소속은 천국이다. 그래서 오늘 이 다락방 설교의 맨 마지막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열매를 맺으라. 이 관계 속에서 열매를 맺는데 관계는 결국 이 세상과의 관계 속에서 고난 중에 열매를 맺을 수 있는 방법을 오늘 성경에서 제시하고 있습니다. 어, 계속되어지는 어, 본문 말씀 중에서 우리 십팔 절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십팔 절 한번 앞에도 씌워져 있죠. 시작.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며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한 줄 알라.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귀한 다락방 설교의 제일 중요한 것, 세상이 우리를 미워하기 때문에 그렇다. 이거를 이제 성경적인 것도 나오는데요. 오늘 이십오 절에 보면 시편 말씀을 인용하면서 이 부분 다시 한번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십오 절 그러나 시작.
나를 미워했다 한 말을 응하게 하려 함이라. 그렇죠. 이유 없이 우리를 미워합니다. 왜? 소속이 다르기 때문에. 그러니까 하나님을 미워했던 세상 백성들 있죠. 하나님을 미워했던 불평 원망했던 백성들이 있었죠. 그런 사람들이 왜 미워하느냐? 이미 이유 없이 나를 미워하는 거는 하나님의 방식이 싫은 거예요. 아니, 돈도 필요하지, 즐거움도 있어야지, 권력도 있어야지, 뭐 다 누리면 얼마나 좋아. 우리가 다 그렇게 사는데 우리가 다 그 우리가 누구예요? 하나님이 없는 우리예요. 근데 하나님이 있는 우리는 어떻게 해요? 돈과 쾌락과 권력과 이 모든 세상적 명예, 세상적인 온통 부귀영화, 사람들이 박수치고 인기 끌고 성공하고 출세하고 자기의 생존을 위해서 모든 것이 다 잘 된 것처럼 뭐 이렇게 살아가는 이 모든 것들에 대해서 우리는 걸림돌이에요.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 자체가 걸림돌이에요, 세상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그들이 이유 없이 나를 미워하였다. 그러니까 이유가 없는 거예요. 나는 싫다 이거예요. 누가 싫어요? 예수 믿는 사람, 하나님 믿는 사람이 싫은 게 아니라 근본적으로 나는 하나님의 방식이 싫은 거예요. 하나님하고 취향이 달라. 하나님이 좋아하는 게 나는 안 좋아. 그러니까 이유 없이 미워하는 겁니다. 오늘 이 성경에 있는 말씀들을 예수님께서 구약을 인용하시면서 너희들이 세상과의 관계 속에서 분명히 고난이 있을 거야. 근데 이 고난을 어떻게 이겨야 되겠니? 하면서 고난 중에도 열매를 맺어야 된다. 그러면서 이 고난 중에 열매를 맺기 위한 맨 마지막 방법으로 이제 이십육 절부터 우리 내일 보게 될 요한복음 십육 장 보면은 전부 다 성령 이야기입니다. 자, 성령으로 이겨야 되는데요. 이십육 절과 이십칠 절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내가 아버지 시작. 그가 나를 증언하실 것이요 너희도 처음부터 나와 함께 있었으므로 증언하느니라. 아멘. 진리의 성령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 그가 나를 증언한다. 결국 이 성령께서 우리를 도우셔서 또 성령의 조명 아래서 우리를 도우시고 성령의 조명 아래서 안 보이던 것들이 보이고 그동안 하지 못했던 말들이 나오게 되고 또 못 들었던 음성이 들리는 이런 것들, 안 보였던 것들이 보이는 이런 진리의 영이신 성령 보혜사가 오셔서 세상을 이길 진정한 크리스찬이 되게 하신다. 이제 이런 얘기가 쭉 나오면서 교회의 시작은 성령 받는 거였잖아요. 그죠? 맨 마지막에 예수님이 하신 핵심은 성령 받는 걸로 전부 다 귀결이 됩니다. 성령을 받아야 이 모든 말씀도 충분히 이해가 되고, 성령을 받아야 믿음도 생기고, 성령을 받아야 기도하게 되고, 성령 받을 때 전도하게 되고, 성령 받는 교회가 부흥하는 교회, 영적으로나 질적으로나 부흥할 수 있다. 그런 점에서 오늘 이 성령님에 대한 말씀을 맨 마지막으로 하면서 우리는 세상 속에 명예로운 피해자입니다. 근데 이 명예로운 피해자가 되는 길을 우리가 주저하시면 안 됩니다. 근데 우리는 대개 하나님과 취향이 좀 달라지고 좀 신앙생활이 지루하고 따분해질 때마다 피해야 될 가해자의 자리에 있기를 원할 때가 많습니다. 근데 이거는 세상이 좋아해요. 하나님 없는 사람하고 있으면 피해야 될 가해자의 자리에서 함께 죄 짓는 공범이 됩니다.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을 하는 것을 죄라고 합니다. 하나님이 좋아하는 것을 할 때 의라고 말하지요. 또 과연 우리는 명예로운 피해자로서 믿음을 지키시겠습니까? 아니면 피해야 될 가해자의 자리에서 세상 따라가시겠습니까? 그때 세상 따라가지 않고 이 고난 중에도 열매를 맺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건 성령이다. 그래서 성령께서 그 안에, 성령님 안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뭐냐? 진리의 영이신 성령 보혜사가 증언하신다고 그래요. 너희도 처음부터 나와 함께 있었으므로 증언할 수 있다. 왜? 성령 받으면 그렇게 된다. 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령 안에서 우리가 품어야 될 한 가지가 있습니다. 성령 받으면 우리가 품게 되는 게 있어요. 예수님을 품을 수 있어요. 근데 우리가 지금 우리 안에 품고 있는 게 뭐 우리 비슷합니다. 돈 품고 있고요. 쾌락과 권력과 명예와 내 자존심을 품고 있어요. 근데 나를 부인하고 내 십자가 지는 거는 별로 안 좋아해요. 여러분도 제가, 저는, 저도 여러분이 그게 힘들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힘들지 않은 인생길이 어디 있겠어요? 힘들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도 힘들고 또 실제로 살아도 힘든 게 있지요. 그걸 어떻게 이기겠냐고요. 명예로운 피해자로서의 자리를 잘 감당하는데 성령 안에서 주님을 품으셔야 돼요. 그러면 주님이 가신 그 길이 얼마나 명예로운 길입니까? 그 길이 찾는 이가 적지만 그래도 그게 우리가 살아가야 될 길입니다. 그럴 때 세상을 보는 눈도 바뀌고 그때부터 우리의 삶 속에 새로운 천국의 시간들이 시작될 줄로 믿습니다. 다시 한번 오늘 우리 말씀을 기억하면서 어쩔 수 없이 우리는 어떻게 해요? 이십오 절처럼 이유 없이 세상이 나를 미워합니다. 이유 없이 미워해요. 이유 없이. 그렇지만 이런 중에도 주님이 십자가 길을 걸어가셨기에 우리도 그 십자가와 함께하는 그 길을 주님과 동행하십시다. 방법은 하나, 성령 받아서 주님을 품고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셔서 세상이 우리를 미워할지라도 세상을 이겨냅시다. 성령 안에 이겨내고 성령 안에 주님을 품으심으로 얼마든지 넉넉하게 이기는 간증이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있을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세상과의 관계 속에서 고난이 있을 텐데 또 이유 없이 우리를 미워하는, 세상이 우리를 미워하는 것은 세상이 하나님의 방식과 하나님의 스타일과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미워하는 것이라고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주님이 가르쳐 주신 이 다락방 설교의 관계성 속에서 열매를 맺어야 되는데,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는 하나님께, 하나님의 포도나무이신 하나님께 잘 붙어있고, 이웃과의 관계 속에서는 사랑을 배우고 실천하며 세상과 고난의 문제가 있을 때 고난 중에 성령의 열매를 맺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이 추구하고 있는 돈과 명예와 권력과 쾌락에 심취하는 자리에서 벗어나서 천국 백성으로 천국 갈 준비 제대로 하고 주님 안에 온전히 설 수 있는, 그래서 성령 받을 때 성령 안에 주님을 품고 이 세상 속에서 명예로운 피해자로서의 믿음의 길을 잘 지켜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가지고 나온 기도의 제목들마다 응답의 역사로 갚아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며 또 오늘 시찰에 진행되는 모든 일정 가운데도 함께해 주시고, 또 우리 교회가 앞으로 나아가야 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길을 우리 모두가 기도하면서 함께 만들어가는 부흥하고 은혜로운 희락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대한민국의 어려운 현실 속에서 또 대통령이 구속된 중에도 아버지 하나님 흔들림이 없이 이 나라와 이 민족을 하나님 살려 주시옵소서. 나라가 없으면 교회도 없는 것이요, 나라가 없으면 가정도 없습니다. 이 나라 대한민국 불쌍히 여겨주시어서 아버지 하나님, 이 나라 백성들을 향하신 하나님의 위대한 뜻이, 하나님이 나라를 살리시는 위대한 반전의 역사를 보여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성령 안의 승리를 소망하며 세상이 미워해도 세상을 이기게 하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